안녕하세요, 태양티비 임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업복을 벗고 오늘은 제 차량인 박스터 GTS 모델을 리뷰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한 지는 벌써 1년하고도 8개월 정도가 지났고요. 제가 이 차량이 출시되고 바로 1쿼터에 제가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먼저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차량을 운행하고 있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차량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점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차량을 저희 태양티비의 첫 자동차 리뷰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포르쉐 차량이기도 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단종이 되었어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규제에 못 맞춰서 지금까지 들어오던 게 더 들어오게 되면 아마도 벌금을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독일 쪽에서 이제 저희 나라 쪽에 들어오는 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아마 작년 12월인가 11월에 받으신 분들이 아마 마지막으로 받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종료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단종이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빨리 거의 한 1년하고 8개월 만에 이렇게 단종이 되어 버렸네요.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차량 가격이 1억 1,029만원, 1억 1,290만원으로 책정이 처음에 돼 있던 차량입니다. 일반 박스터 차량보다는 옵션이 조금 더 많이 붙어 있기도 하고 기본 옵션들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출력도 높아지고 디자인도 많이 조금 변했기 때문에 가격도 올라가고, 하지만 그 가격 속에 녹아있는 옵션들이 좀 저렴하게 들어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박스터 노멀 차량이 한 8,500에서 8,600 정도 사이 하는 거에 보시면은 이 GTS 가격 같은 경우에는 1억이 넘어가요. 벌써 기본 깡통 차량만 해도, 깡통이라고 하지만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를 살 때 좀 부담 없이 옵션을 추가해서 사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박스터 노멀이랑 지금 이 차량이랑 GTS 차량이랑 좀 틀린 점을 보시면은 이 휠 부분이랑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본 옵션으로 휠, 그리고 이 안쪽에 내장, 원래는 알칸트라로 되어 있는 가죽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저는 그 옵션을 빼버리고 제가 좀 좋아하는 레드 색상으로 가죽을 좀 다시 옵션을 넣어서 차량을 오더를 했고요. 그거 빼고는 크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범버 앞쪽에, 범버 앞부분 보시면 이 가운데 검은 부분, 이 부분이 박스터 노멀과 GTS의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 가시면 박스터 노멀과 이 GTS의 차이점, 박스터 노멀은 일단은 배기구가 하나예요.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는데 이 GTS로 넘어오면서 구멍이 두 개가 됐죠. 듀얼로 바뀌었다는 말씀이고요. 그렇게 됐기 때문에 차량이 조금 더 세련돼지고 좀 둥글둥글한 박스터 노멀보다는 조금 앞부분이 조금 더 날렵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뒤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부분에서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은 박스터 GTS라는 엠블럼, 당연히 이게 바뀌었겠죠. 이 부분이랑 이 대류등 combi lamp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블랙 베젤이 들어가 있어요. 이 블랙 베젤이 들어가 있고 이 부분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 머플러가 두 발짜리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노멀 보시면 한 구짜리로 되어 있는데 이 GTS 차량은 듀얼로 이렇게 빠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2000cc에서 2500cc로 늘어났고요. 마력은 365마력에 43.8 토크로 차량의 출력이 up이 되었죠. 당연히 GTS 모델 자체가 원래 이제 출력도 많이 up이 되다 보니까 이 차량도 당연히 up이 돼서 나온 거고요. 일단 GTS 모델로 변경되면서 이러한 디자인 부분들이 바뀌었고요. 제 차량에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에 넣은 옵션 중에 겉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센서, 포르쉐는 이 센서도 하나하나 다 옵션입니다. 센서와 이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해서 이 가격이 100만 원이네요. 이 옵션만 해서 한 100만 원 정도가 들어갔고요. 앞부분에 보시면 이제 저희 라이트 쪽이 하나 또 옵션이 들어간 게 있는데 그 부분은 또 앞으로 다시 이동해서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앞쪽의 부분을 보시면은 이 라이트 부분, 이 라이트도 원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본은 이 LED가 두 그루만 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 네 부분, 거의 포르쉐의 상징적인 라이트죠. 웬만해서는 다 기본적으로 옵션을 다 갖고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포르쉐 측에서도 사러 가면은 라이트, chrono 시스템 이 두 가지는 무조건 넣으라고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빼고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몇 가지가 조금 더 남았는데 그건 안쪽에 차량에 탑승하셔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에 있어서는 이 chrono 시스템, 이 chrono 앞에 보시면 핸들에 이 동그랗게 부스터를 누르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이 또 옵션이 추가가 된 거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은 20초 동안 이 차량의 모든 성능을 극대화해서 20초 동안 최고의 성능과 최고의 속도를 발휘할 수 있게끔 차량의 컨디션을 조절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 부분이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차량 모드, 그러니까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체인지 해줄 수 있도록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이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옵션은 이 가죽, 이 레드 시트, 레드로 다 되어 있는 이 가죽을 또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문짝도 그렇고 이 대시보드부터 핸들, 이 체인지 레버까지 다 빨간색으로 다 맞춰서 저는 이렇게 옵션을 넣었고요. 이 부분을 빼면 마지막으로 이 사이드미러 안쪽에 붙어 있는 차선 변경할 때 어시스트를 해주는 센서가 또 달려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한 옵션까지만 넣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옵션의 가격이 한 1,000만원? 1,000만원 정도 옵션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더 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필요한 부분만 함축시켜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왜 포르쉐 이렇게 좋은 차를 타면서 왜 스마트키는 하지 않았냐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포르쉐에서 저는 스마트키가 좀 꼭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어차피 스마트키를 한다고 해도 잡아서 돌려야 돼요. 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저는 굳이 스마트키를 할 필요가 없어서 거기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은 원래 가변 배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가변 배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차를 타면서 좀 배기가 좀 약하다 좀 생각이 들고 소리가 좀 약하다 생각이 들어서 이 배기는 제가 나와서 따로 개조를 한 거고요. 제품은 TECHART 제품으로 제가 새로 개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튜닝을 한 거죠. 이 TECHART 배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했을 당시에 한 450 정도 들어서 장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치면은 옵션가가 거의 한 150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걸 바꾸고 나니까 이 제가 좋아하는 사운드가 좀 중저음 이런 부분이 좀 좋은데, 확실히 이게 좀 소리가 묵직해지기도 했고, 이걸로 인해서 배기음 자체가 좀 많이 중저음이 돼서 조금 더 멋스러움을 더 부각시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적재 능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이 웬만해선 다 이렇게 트렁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산 차량이라든지 웬만한 차량들은 앞부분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 앞부분이 엔진룸인데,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911이나 이런 차량들은 다 뒤에 엔진이 달려 있기 때문에 앞부분은 트렁크, 뒷부분은 엔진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박스터 같은 경우에도 앞부분이 트렁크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 보시면 안쪽에 공간이 어느 정도 많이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캐리어 한 2개 정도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박스터나 911이나 이런 거 차량을 리뷰하시는 분들 보면 꼭 이쪽에 들어가서 이 공간이 얼마나 넓은지 꼭 인증을 해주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똑같이 한번 들어가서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들어가는 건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넓습니다. 정말 넓고 편안합니다. 이렇게 제가 보기에 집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이게 들어온 김에 제가 공약을 한 개 걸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경우에 한 조회수가 10만이 넘는다. 그럼 제가 여기에 물을 받아 놓고 반신욕을 하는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꼭 제 임공이라는 이 닉네임 두 글자 걸고 시청자분들과 꼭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편해요. 넓기도 하고 여기서 밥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예, 편해요. 편하네요. 제가 꼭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시청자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박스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 911이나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아예 뒤쪽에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 엔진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하지만 이 박스터 같은 경우에는 midship 엔진, 이 가운데 엉덩이, 제 엉덩이 밑에 있어요. 이 밑에 엉덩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 뒷부분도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어떻게 이 밑에 엔진이 있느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이 박스터 같은 경우는 엔진이 이 위쪽으로 그 피스톤이 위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부분으로 이렇게 실린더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이 많이 납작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 밑쪽에 이 부분이 엔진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의 열이 많이 엉덩이 밑으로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 박스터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를 무조건 웬만하면 옵션으로 넣어야지만 여름에 엉덩이에 땀띠가 발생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엔진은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뒷부분도 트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트렁크도 꽤 넓어요. 뭐 캐리어 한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쪽, 뒤쪽이 트렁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제가 적재를 할 수 있는 물건들을 많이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내 쪽, 아무래도 이게 스포츠카 차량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한 앞열밖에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안쪽에는 적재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 잘 여기저기 잘 보시면은 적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깨알같이 숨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이 시트를 좀 젖혀 보면은 이 뒤쪽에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클러치백 정도 한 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바닥도 잘 활용을 하시면 그 밑에다가도 잘 넣으셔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문짝은 이렇게 양쪽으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도 동일하게 있고, 근데 이 아쉬운 점이 콘솔 가운데 적재 능력이 아주 떨어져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열면은 뭐 담배 한 3갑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 빼고는 이제 적재할 곳은 뭐 없네요. 하지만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만 넣고 다녀도 오히려 이렇게 넣을 곳이 없고 공간이 적다 보니까 또 차량을 깨끗하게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 이전에는 일반 승용차를 타고 다녔었는데 그때는 좀 많이 지저분했죠. 왜냐면 놓을 곳도 많고 뭐 하면 막 그냥 다 던져 놓고 이러니까. 근데 이 박스터로 온 차량을 바꾸고 나서는 차에 짐이 별로 없게 돼요. 넣을 데가 없으니까. 결론은 넣을 데가 없기 때문에 많이 넣지도 않고, 오히려 차량 관리하는 면에서는 이렇게 좀 넣을 게 없는 좀 비좁은 공간이 내가 차량을 조금 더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열심히 잘 정리정돈하면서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 탑을 또 빨간색으로 안쪽 시트랑 맞춰서 빨간색으로 선택한 거고요. 박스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다 아시다시피 오픈카지 않겠습니까? 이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이 리모컨으로 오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를 보시면은 문이 열리는 이 모양이 있는데 이 모양을 길게 누르시면은 이 탑이 오픈이 됩니다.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끊겨요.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내가 아예 이 센터를 들어갔는데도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포르쉐가 좀 약한 게 이 키가 사정거리가 너무 약해요. 제가 보기엔 이 이유 때문에 이것도 좀 미스가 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렇게 시동이 걸지 않았을 경우에도 이렇게 리모컨으로 루프를 열 수 있다는 점 이제 닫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닫을 때는 반대, 그러니까 잠기는 모양을 눌러 주시면은 잠가지는데요. 또 한 번 끊겼어요. 항상 이래요. 한 번 더 눌러야 돼. 예, 이렇게 되면 완료된 것입니다. 이렇게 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열고 닫고가 가능한데 솔직히 말해서 쓸 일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내가 좀 멀리서 여름 같은 때에 열고 가야겠다 하면은 이렇게 열면서 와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앞에 와서 열어야지만 열려요. 내가 여기서 기네? 왜 이렇게 잘 되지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잘 돼?